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전 국무총리 정홍원입니다. 저는 오늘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국민 여러분께 절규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이 나라는 상식도 윤리도 법도 없는 경우 없는 나라가 되어가면서 권력이 판치고 힘이 정의가 되는 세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일제 삼십육 년 강점기로부터 해방의 기쁨도 잠시 북의 기습 남침으로 인한 동족 상잔의 전란을 겪으면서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 중에 하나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피폐한 상황을 극복하는 우리 국민의 저력은 참으로 위대하였습니다. 지난 반세기 동안 세계의 경제가 육 점 육 배 성장한 데 비해 우리는 삼백오십 배나 성장하였습니다. 국민소득 삼만 불, 인구 오천만 이상의 강국 대열인 삼십, 오십 클럽에 세계 일곱 번째로 당당히 진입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를 두고 어떤 외국 기자는 대한민국은 어느 날 로켓처럼 치솟은 나라라고 극찬한 바 있습니다. 제가 총리 재임 시 아제르바이잔을 방문했을 때 그 나라 대통령은 자기 나라가 석유 생산으로 우선은 먹고 살만하지만 석유가 고갈된 이후의 롤모델로 삼아야 할 나라는 바로 대한민국이라고 하면서 협력과 지원을 요청할 정도였습니다. 태국 등 동남아는 물론이고 중국, 러시아, 덴마크 등 세계 강국들도 우리나라에 대하여 각별한 관심과 우호적인 대우를 하려고 노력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그때마다 가슴 저미도록 뿌듯함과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움을 새삼 느끼곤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비약적인 경제성장은 자유민주주의의 확고한 토대 위에 박정희라는 걸출한 지도자와 함께 우리 국민들의 근면성실하고 창의적이면 도전적인 국민성에 힘입어 가능했다는 사실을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탄탄한 경제를 토대로 민주화도 이룩함으로써 세계가 우리를 괄목상대하는 나라가 된 것입니다. 최빈국에서 세계 십 위권 경제대국이 된 것에 대해 외국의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가 된 데 대해 외국인들의 시선이 어떠한지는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체험해 보셨으리라 믿습니다. 우리 모두 우리나라의 위상에 대해 그동안 얼마나 큰 자긍심을 느끼면서 살아왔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자유민주주의의 바탕 위에 꽃피운 오늘날 번영의 과실을 우리만 따먹고 끝내도 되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고, 그렇게 하면 우리의 후손들에게 죄악을 범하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국민 모두는 이 번영과 자유를 더욱 진전시켜 더 나은 미래를 후손들에게 물려주고자 애써왔고, 역대 국가 지도자들도 벽돌 한 장이라도 더 쌓아 올린 지도자로 평가받고 싶어 노심초사하면서 그 직을 수행하는 모습을 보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더니 온 나라 전 분야에 걸쳐 쌓기는커녕 무너지고 깨지는 소리가 진동을 합니다. 이 정권이 들어선 뒤 지난 삼 년을 되돌아보시면 이 정권이 무엇을 한 것으로 기억되며 무엇이 업적으로 떠올려지십니까? 국가 안보가 튼튼해졌습니까? 북의 핵은 기정사실화 되어가고 있고 오히려 넌지시 핵주먹을 과시하는 지경이 아닙니까? 북핵을 포기시키겠다고 한 대통령은 그동안 어디서 뭘 하고 있었습니까? 개성 연락사무소를 폭파하는 행위는 우리 대사관을 폭파하는 행위에 준하는 도발임에도 이 정부가 제대로 된 항의라도 한번 하던가요? 북한의 부부장에다 조리장이라는 자까지 나서서 문 대통령과 우리 정부를 향하여 철면피한 광대극, 국수 먹을 때는 요사 떨었다는 등 입에 담기도 싫은 말로 조롱을 하고 있으나 이는 곧 대한민국을 능멸하는 짓이어서 국민들만 전에 겪어보지 못한 치욕감에 분을 스스로 사게 하지 않았습니까?
북의 비를 맞추려는 듯 이 정부는 북 주민들의 인권 개선을 위해 진력하고 있는 탈북민 단체의 허가를 취소함으로써 유엔 북한 인권보고관으로부터 한국 정부는 법의 지배와 국제인권법을 존중하라는 지적을 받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외교 분야에서 성과라도 있었습니까? 중국에서는 대통령이 혼밥하는 푸대접을 당하더니 최근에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을 싫어한다는 말이 공개적으로 보도되는 지경에 이르지 않았습니까? 경제는 어떻습니까? 이 정권 초기에 세계 경제가 호황을 누렸음에도 우리 경제는 역주행을 계속하지 않았습니까? 이 정부는 처음부터 헌법이 보장하는 시장경제의 원칙과는 반대로 최저임금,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원전 폐지 등 사회주의적 계획경제 방향으로 치달았습니다. 그 결과 경제가 추락하는 길로만 가고 있습니다. 청년 실업률이 이십일 년 만에 최악이라는 보도가 오늘 우리의 경제 상황을 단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코로나 사태를 맞아 세계 경제가 어려움을 겪자 이에 편승하여 마치 세계 경제의 불황 때문에 우리 경제도 어려운 것처럼 얼버무리고 있지 않는가요? 특히 주택 문제는 온 국민의 삶과 직결되는 것임에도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이루는 시장 경제 법칙을 따르지 않고 세금으로 억눌려 가격 상승을 막으려고 하다가 선량한 일 주택자까지 세금 폭탄에 허덕이게 만들고는 이제 두 손 들다시피 하는 상황에 이르고 있지 않는가요?